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피에스 오늘의 뉴스입니다. 양평군이 오늘 양평군 여성단체협의회와 함께 다문화 가정 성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최민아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
네, 저는 지금 양평군청에 나와 있습니다. 여성단체협의회 다문화가정 성금 전달식이 이곳 양평군청에서 열렸는데요. 자세한 현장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전진선 군수가 오늘 양평군청 집무실에서 여성단체협의회 다문화가정 성금 전달식에 참석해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이날 전달식에서는 결혼 이주 여성을 위한 성금 총 백오십만 원이 전달됐고, 다문화 가족들이 우리 사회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성금 전달 후 전진선 양평군수와 참석자들은 관내 육백칠십 가정 다문화 여성들을 위한 사업 추진에 대한 의견을 나눴고, 오늘 기부된 성금은 관내 다문화 가정 집수리 비용 등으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전진선 군수는 다문화 가정에 관심을 갖고 베풀어 주어 감사하다며 관내 다문화 가족이 소외되지 않고 지역사회에서 소통하고 화합할 수 있도록 다양한 사업을 강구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평군청에서 케이비피에스 최민아입니다.